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십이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를 방문해 변호인 선임계를 제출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이날 과천공수처를 방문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을 변호하는 윤갑근, 배보윤, 송진호 변호사였습니다. 이들은 이날 오후 두 시 십 분쯤 정부과천청사 고객안내센터에 있는 공수처 민원실을 방문해 선임계를 제출했습니다. 이날 세 변호사는 공수처 수사팀과 간단한 면담도 했다고 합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 측은 그동안 공수처에게는 내란죄를 수사할 권한이 없다 면서 세 차례에 걸친 조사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인 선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변호인을 선임하고 공수처 검사와 수사팀까지 면담하자 그 배경이 무엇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들이 공수처 검사들과 수사팀에게 전달한 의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이 아직 현직 대통령 신분을 유지하고 있을 때 내란죄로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둘째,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하더라도 탄핵 심판을 통해서 대통령에 대한 파면 여부가 결정된 이후에 해야 한다. 셋째, 만약 헌재가 탄핵 심판에서 파면 결정을 내리게 될 경우 윤 대통령은 대통령의 신분을 잃게 된다. 넷째, 이렇게 대통령에서 파면되면 불소추특권을 잃게 돼 직권남용죄만으로도 수사와 기소할 수 있다. 그러면 공수처가 직권남용에 관련 범죄로 내란죄를 수사한다는 현재의 논란이 해소될 수 있다. 다섯째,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된다고 하더라도 국격이나 국정운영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적다. 여섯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시기를 재검토해달라는 것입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 측 법률 업무에 대해 조언을 하고 있는 석동현 변호사는 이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헌재의 탄핵 심판 절차에 출석 못하게 발을 묶으려는 저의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공조본의 체포영장 집행이 탄핵 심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변론할 권리를 침해할 수 있는 만큼 탄핵 심판 진행 중에는 체포영장 집행 시도를 중단하라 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그렇지만 변호인단은 이번에 변호인 선임계를 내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에 자발적으로 출석해 조사를 받겠다는 뜻은 밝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측은 공수처 조사에는 자발적으로 응할 생각이 없고 탄핵 심판이 끝날 때까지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미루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